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설거지 전후에 그릇들이 개수대에 놓여지기도 하는데 매번 바로바로 닦아서 정리한다면 괜찮겠지만 바로바로 정리하기가 어디 쉽나요? 주방의 싱크대는 집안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공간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치 후에도 실망하거나 후회하는 일이 종종 발생되죠. 오늘은 그런 싱크대 설치를 하고 난 후에 후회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싱크대 상부장을 없앤다. 상담을 하다 보면 여기저기 인터넷과 SNS에 노출된 인테리어 사진을 많이 보신 분들이 싱크대의 상부장을 없애고 싶다는 상담을 많이 하시는데, 싱크대는 생각보다 정말 많은 양의 물건들이 수납이 됩니다. 수납해야 할 물건들도 워낙 많죠. 지금은 별로 없을 수 있어도 앞으로 필요한 그릇들이나 조리도구가 늘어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해요. 하나 장만할 때마다 그 전에 쓰던 물건들을 바로 버리지 않기 때문에 계속 쌓이게 되는 거예요. 비슷하지만 똑같지 않다는 이유로 못 버리기도 하죠. 하부장에는 냄비나 볼, 도마, 쟁반 등 덩치가 크고 무거운 물건들을 수납하는 공간도 되지만 상부장에는 깨지기 쉽고 작고 가벼운 물건들을 수납하게 됩니다. 전자레인지나 오븐, 밥솥 같은 기기들은 크고 무겁기 때문에 하부장이나 키 큰 장에 수납을 하고요. 조리도구와 양념도구는 조리대 가까운 곳에 수납되어야 조리 시 불편함이 줄죠. 오래된 아파트일수록 주방은 좁은데 단지 답답하거나 없어서 예쁘다는 이유로 상부장을 없애면 그만큼 불편할 수도 있을 거예요. 만약 상부장 대신에 아일랜드 식탁처럼 추가적인 수납을 대신할 수가 있다면 가능할 수도 있지만 요리를 전혀 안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주방의 수납 공간은 줄이지 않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더 고민하고 결정하시라는 거예요. 두 번째, 기본 구조대로 또 그대로 만든다? 아파트를 지을 때 20, 30년 전의 싱크대 구조는 당시의 기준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당시에는 냉장고 작은 것 하나, 전기밥솥, 믹서기 정도가 주방가전에는 다였어요. 현재는 냉장고도 많아지고 주방기기들도 엄청 다양해졌죠. 냉장고 외에도 김치냉장고, 냉동고까지 있는 분들도 있고 커피머신, 전자레인지, 식세기, 오븐, 정수기, 에어프라이어 등등등 너무 많은 가전제품들이 있어요. 이런 다양한 가전제품들을 어디에 놓고 쓸 수 있을까요? 이렇게 모든 게 서서히 바뀌어 왔지만 예전에 주방 구조 그대로였던 집은 자기도 모르게 주방에 항상 잡다하게 쌓아놓고 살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생활 패턴이 이렇게 달라진 현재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주방의 디자인도 당연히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 블랙 인조 대리석 상판. 블랙 색상의 대리석 상판으로 시공하면 고급스러운 포인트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 절대 블랙 인조 대리석으로 시공하면 안 돼요. 인조 대리석의 장점은 쓰기 편하고 가격도 다른 상판 재질보다 저렴하지만 제품의 특성상 인조 대리석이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나기도 하는데, 밝은 색의 인조 대리석은 기스가 덜 보이지만 블랙의 인조 대리석은 기스가 너무 잘 보인다는 점이에요. 네 번째, 아일랜드 식탁으로 싱크볼을 이동한다?
요즘은 대면형 주방이라고 해서 거실 공간과 대면형을 선호하게 되면서 싱크볼을 이동해서 아일랜드 식탁에서 가족들과 소통하며 설거지를 하고 싶다는 분들도 있죠. 싱크볼이 아일랜드 식탁으로 이동하려면 수도 배관과 오배수관을 모두 옮겨야 되는데 하수관의 연길 이동으로 배관의 음식물 찌꺼기로 인한 막힘이 발생되기도 합니다. 싱크대는 항상 음식물 찌꺼기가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설거지 전후에 그릇들이 개수대에 놓여지기도 하는데 식사한 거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주방 자체가 산만해 보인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매번 바로바로 닦아서 정리한다면 괜찮겠지만 바로바로 정리하기가 어디 쉽나요? 차라리 싱크볼보다는 쿡탑을 이용하는 편이 실용적이지만 아일랜드 후드는 약간 비싸긴 해도 배관 이동보다는 싸죠. 싱크볼 위치를 바꾸는 게 현명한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예쁜 싱크대를 원하신다면 뚱뚱이 냉장고는 포기하세요. 몇 천만 원이라는 큰 돈을 계획해서 큰맘 먹고 인테리어를 하는데 5, 6년 이상 된 냉장고를 현재 멀쩡하니까 버리기 아깝다고 그대로 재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전의 구조의 아파트에서는 그렇지 않아도 협소해서 효율적이고 실용적인 주방을 만들기 어려웠는데 뚱뚱한 냉장고의 경우와 키친펫 냉장고의 차이가 너무나도 커요. 당연히 키친펫 냉장고의 경우가 훨씬 예쁘기도 하고 실용적인 구조를 만드는 게 가능하기도 하기 때문이죠. 냉장고 한 대가 주방의 분위기를 완전히 달라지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정말 예쁜 주방을 갖고 싶다면 냉장고는 새로 구입하는 걸로 계획을 잡으세요. 나중에 바꾼다 해도 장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빈틈이 생겨서 이쁘지 않아요. 다른 전자제품은 다 살다가 바꿔도 괜찮지만 냉장고는 꼭 처음부터 바꾸는 거를 권합니다. 그게 제일 현명한 방법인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소형기기를 빌트인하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즘 주방에서 필요한 소형기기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제가 실습 때문에 살고 계신 집에 방문을 자주 해서 많이 보는데 커피 머신기도 커피 맛이 다르다며 여러 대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요. 믹서기도 용도에 따라서 주스용 믹서기, 야채 다지기용, 채썰기용, 두유용 믹서기까지, 거기다가 에어프라이어도 여러 개 있는 분들 많이 봤어요. 이렇게 다 나열하기 힘들 정도로 많은 소형기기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어요. 조금이라도 조리 시간을 단축해서 노동시간을 줄이고자 생겨난 제품들이지만 한정된 작은 주방에 다 들여놓을 자리가 부족해서 점점 더 싱크대 상판 위에 자리 잡게 되고 있고, 그래서 조리 공간이 부족해서 도마 놓을 만한 공간도 없어서 어떤 경우에는 식탁에서 도마질하는 사람들도 많이 봤어요. 우선은 가전기기의 정리가 제일 먼저 필요하지만 이런 기기의 수납을 싱크대 디자인에 고려해야 합니다. 무조건 다 없앨 수는 없잖아요. 가끔 편하게 쓰신다고 어떤 분들은 전자레인지를 상판 위에 올려놓고 쓰시겠다는 분들도 있는데, 조리 공간이 부족한 불편함을 매일 참아가면서 쓰시겠다는 건데 그게 과연 편할까요?
그리고 소형 기기를 장만하실 때 꼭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오븐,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어 모두 다 대체가 가능한 기기들이죠. 믹서기 또한 여러 가지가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주방이 충분히 넓은 경우가 아니면 꼭 고민하세요. 여러분들의 주방 절대로 넓지 않습니다. 혹시 가족 중에서 자꾸 뭐를 사시는 분 계시면 이 영상 보내주셔도 돼요. 정말 몇 년을 잘 사용할 제품인지, 이번 기기가 우리 집에 비슷하거나 대체할 수 있는 게 정말 없는지, 그리고 그게 없어서 진짜 진짜 불편했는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